대한민국의 방위산업은 첨단 기술과 뛰어난 전투 장비로 전 세계에서 유명합니다. 그 중에서도 K1A1 전차는 대한민국 육군의 주력 전차로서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설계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K1A1 전차의 외형, 엔진 성능, 가격 그리고 향후 업그레이드와 전망까지 종합적인 리뷰를 다뤄보겠습니다. K1A1 위 설계는 대한민국의 지형과 작전 환경을 고려해 만들어졌습니다. 외부 구조는 단단하면서도 현대적인 디자인을 갖추고 있으며 복합 장갑으로 보호되어 적의 강력한 포탄과 로켓 공격에도 높은 생존성을 보장합니다. 전면과 측면에는 강화 장갑판이 적용되어 강한 충격을 견딜 수 있고 낮은 차체는 전장에서 은폐와 기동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K1A1 위 전투 중량은 약 53톤이지만 빠른 기동성을 갖추고 있어 공격과 방어에 모두 효과적입니다. 메인 무장은 120mm 라인메탈 활강포로 강력한 화력과 높은 명중률을 제공합니다. 이 외에도 근접전에 대비한 기관총이 탑재되어 있어 보병 제압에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외부에는 야간 투시 장치와 첨단 센서가 장착되어 있어 어두운 밤이나 악천후 상황에서도 정확한 타격이 가능합니다. 포탑에는 현대적인 사격 통제 레이더가 적용되어 목표를 신속히 탐지하고 즉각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연막탄 발사기가 장착되어 전투 중 적의 시야를 차단해 방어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궤도는 고강도 강철로 제작되어 험준한 산악지형이나 진흙길에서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엔진은 K1A1 위 핵심입니다. 1200마력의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최대 시속 65km 위 도로주행 속도를 자랑합니다. 험지에서는 시속 40km 위 속도로 기동이 가능하며 한 번 연료를 채우면 약 450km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엔진에는 냉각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고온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으며 장시간 전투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사격 통제 시스템 또한 첨단 디지털 컴퓨터 기반으로 구축되어 있습니다. 움직이는 목표를 추적해 정밀 타격이 가능하며 열영상 장비를 통해 야간에도 목표 식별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기능은 K1A1을 현대전에서 더욱 치명적인 무기로 만들어줍니다. 가격을 살펴보면 K1A1 위 가격은 약 800만 물결표 900만 달러 수준으로 평가되며 최신 개량형과 추가 장비가 포함되면 최대 1000만 달러에 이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주로 자국군 운용을 위해 생산했지만 여러 국가에서 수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쟁 전차 대비 성능 대비 가격이 합리적이라는 점이 높은 관심을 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K1A1 위 미래는 업그레이드와 직결됩니다. 대한민국은 현재 K1A1의 성능 개량을 진행하고 있으며 자동화 시스템, 첨단 사격 통제, 능동 방호 시스템 등 새로운 기술을 적용할 계획입니다.
전문가들은 몇 년 내에 새로운 개량형이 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비교 측면에서 보면 K1A1은 K2 혹표 전차나 미국의 M1 에이브럼스와 성능이 유사합니다. 특히 M1 전차의 설계 철학을 일부 반영했지만 대한민국 특유의 지형 조건에 맞게 개량된 것이 특징입니다. 이 때문에 산악지형이나 습지대에서도 뛰어난 기동성을 발휘합니다. 현재 K1A1은 대한민국 육군의 대규모 전력에 편제되어 있으며 국가 방위의 핵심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 전차의 등장으로 한국군은 지상 방어 능력을 크게 강화했고, 이는 국가 안보와 자주 국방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결론적으로 K1A1 전차는 대한민국 엔지니어링의 걸작일 뿐만 아니라 군사력의 중추적인 존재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강력한 엔진, 우수한 화력과 방호력으로 세계적으로도 경쟁력 있는 전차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개량형은 더욱 발전된 능력을 갖추며 세계 최강 전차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방위산업과 전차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K1A1은 단순한 무기를 넘어 대한민국의 군사 기술력과 전투 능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상징입니다.